팩트우선TV 일주 리포트입니다. 대출 한도 축소가 어떠한 영향을 주었을까요? 집값 안정에 영향을 주었는지 팩트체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팩트우선티비입니다. 시월 십오일 발표된 부동산 대책이 시행된 지 대략 열흘이 지났습니다. 핵심 내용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십오억 원에서 이십오억 원 사이 주택의 담보대출 한도는 사억 원, 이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이억 원으로 축소됐으며 일 주택자의 전세대출 원리금도 DSR 계산에 포함되게 됐습니다. 다만 시월 이십사일 정부는 여론 반발을 고려해 증액 없는 대환대출에 한해 엘티브이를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다시 완화하는 보완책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이번 대책이 신규 구매자와 상급지 이동을 준비하던 실수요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구체적인 숫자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대책의 핵심 변경사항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째, 주택담보대출 한도입니다. 신규 매수 기준으로 십오억 원 이하 주택은 육억 원, 십오억 원에서 이십오억 원 사이 주택은 사억 원, 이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이억 원으로 대출 한도가 조정됐습니다. 둘째, 일 주택자의 전세대출 원리금이 DSR 계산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 오천만 원인 차주가 전세대출 이억 원을 보유할 경우 금리 사 퍼센트 기준으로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약 천이백만 원 발생하며 이는 DSR 약 이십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기존 대비 십사 퍼센트포인트가량 증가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셋째, 스트레스 금리 하한이 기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으며 신규 매수자의 엘티브이는 규제지역 기준 사십 퍼센트로 제한됩니다. 단, 증액 없는 대환대출은 시월 이십칠일부터 기존 엘티브이 적용됩니다. 이번 대책이 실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세 가지 사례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 상급지 이동을 계획하던 일 주택자입니다. 십팔억 원 주택 구매를 목표로 했을 경우 기존에는 최대 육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으나 현재는 사억 원으로 축소돼 추가 자기자본 이억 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거래가 보류되거나 지연되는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규제 지역에서 팔억 원 주택 구매를 계획하던 무주택자의 경우입니다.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적용으로 최대 대출액이 삼억 이천만 원으로 제한되면서 자기자본 사억 팔천만 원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진입장벽이 높아진 것으로 평가됩니다. 세 번째, 현금 보유액이 충분한 구매자의 경우입니다. 대출 축소로 인한 직접적 영향이 적으며 오히려 경쟁 구매자 감소로 인해 우량 물건 확보가 상대적으로 용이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정부가 기대하는 효과와 시장의 우려사항을 정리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을 통해 과도한 레버리지를 축소하고 고가 주택 및 상급지 시장의 단기 과열을 진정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부동산 업계에서는 거래 절벽이 심화되고 대출이 제한된 수요가 중저가 또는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금 보유자에게만 유리한 시장 구조로 재편될 가능성에 대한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기대는 레버리지 축소이고 시장 우려는 거래, 절벽 그리고 풍선 효과. 추가적으로 소득 구간별 대출 한도 변화를 시뮬레이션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가정해 보겠습니다. 금리 사 퍼센트, 만기 삼십 년, 스트레스 금리 삼 퍼센트 적용하고 연소득 오천만 원 구간의 경우 DSR 사십 퍼센트 기준 대출 가능액이 기존 대비 크게 감소했으며 특히 전세 대출을 보유한 경우 추가 대출 여력이 현저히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소득 칠천만 원 구간은 중간 가격대 주택 구매 시 추가 자기자본 확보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연소득 일억 원 이상 구간도 고가 주택 구매 시 대출보다는 자기자본 비중을 높여야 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음으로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팩트우선티비 진행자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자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팩트우선티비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시장 정상화 방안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째, 거래세의 단계적 인하입니다. 과도한 거래세가 정상적인 주택 거래를 저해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으며, 이를 완화해 실수요자의 주거 이동 비용을 낮춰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둘째, 차별화된 보유세 정책입니다. 일 주택 실거주 장기 보유자는 보호하되 단기 투기 목적의 다주택 보유자에 대해서는 보유세 과세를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셋째, 명확한 공급 확대 계획입니다. 정비사업 인허가 절차 간소화, 용적률 상향 등을 통해 실질적인 공급 증대 신호를 시장에 전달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을 둘러싼 찬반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강력한 대출 규제 없이는 시장 과열을 제어할 수 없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반면 무주택 실수요자에 대한 보호장치를 마련하고 정책 시행 시 충분한 예고 기간과 단계적 적용을 통해 시장 충격을 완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 거래세 인하와 대출 규제 강화 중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팩트우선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팩트 기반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